자, 팔 번 문제는 지수법칙의 계산이야. 지수법칙의 계산은 주로 중학교 한 일, 일 학년이나 이 학년쯤에 대략 배우는데, 뭐 그거보다 그냥 조금 더 복잡하다? 대략 한 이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돼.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문제들, 자, 얘를 어떤 식으로 우리가 정리할 거냐면 지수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뭐가 중요하냐면 밑수가 같아야 된다. 밑수. 밑수가 같아야 지수를 정리할 수 있어. 밑수. 그럼 여기에 a의 세제곱 b의, 자, 이 루트라는 걸 우리가 지수로 바꿔보면은 이분의 일 승이거든. 나누기. 그 다음에 a제곱에 b의 오제곱에 여기는 지금 네 제곱근이 있으니까 지수로 따지면 사분의 일이고, 그 다음에 a의 b의 십 승에다가 밖에 있는 지수가 여섯 제곱근이니까 육분의 일로 바꿔. 그랬더니 지수법칙에 따른 분배법칙 이분의 일을 a에도 곱하고 b에도 곱할 거니까 a의 이분의 삼 승에 b의 이분의 일 승 나누기 a의 자 사분의 일을 이렇게 각각 안에다 붙이면 이분의 일에다가 b의 사분의 오가 되고 곱하기 육분의 일도 각각에 대해서 a의 육분의 일에 b의 육분의 십은 삼분의 오라고 하자. 자, 이렇게 계산을 할 때 밑수가 같은 것들, 이렇게 밑수가 같은 a들은 a들끼리만 계산이 가능하기 때문에 a에 대해서 지수를 이분의 삼을 쓰고 나누기는 지수를 뺀다 이거야. 곱하기는 지수를 더해주는 거지, 이렇게. 그리고 나머지 b들도 마찬가지로 앞에는 이분의 일 승 나누기니까 빼서 사분의 오를 곱하기니까 더하기 삼분의 오, 이와 같은 방법으로 지수들을 정리한다 이거야. 그랬을 때 a에 여기에 보이는 요 지수들을 한번 봐봐. 이분의 삼에서 이분의 일을 빼면 일인데 일에다가 육분의 일을 더하니까 육분의 칠이 될 거고, b에다가 자 이분의 일에서 사분의 오를 빼면 얼마야? 자, 잠깐 계산. 이분의 일에서 사분의 오를 빼고 삼분의 오를 더하는 거니까 요 앞에 두 개를 먼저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사분의 삼에다가 삼분의 오를 계산해서 십이로 통분했더니 마이너스 구 더하기 이십이니까 대략 십이분의 십일 승 정도가 되겠다. 자, 요거는 지워버리자. 이렇게 조금 분수 계산이 나와서, 자, 이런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여기 이제 문제에서 보면 A의 X승에 B의 Y승이니까 얘가 X가 되는 거지. 얘가 Y다 해서 X는 육분의 칠, 그리고 Y는 십이분의 십일. 그럼 둘을 더하면 얼마야? 십이분의, 그지? 둘이 더하면 십이분의 십사 더하기 십일 해서 십이분의 이십오. 이와 같은 지수의 계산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지. 구 번에 봐봐. 구 번 문제도 역시나 동일한 지수법칙의 계산인데 일단 문제를 봤더니 지수들을 일단 분수로 먼저 표현을 해볼게. 마이너스 이십칠에 세제곱근은 삼분의 일에다가 자, 역시 이거 일단 자, 분수로 쓴다고 했으니까 밑에는 오의 사분의 일 승, 위에는 팔십의 사분의 일 승이야. 더하기 육십사에 루트라는 건 원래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승을 얘기하는 건데 밖에 세제곱근이니까 삼분의 일 승이 하나 더 있어. 자, 정리할 때는 마이너스 이십칠이 원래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에다가 삼분의 일 승을 붙인 거고, 얘는 보면 지수가 사분의 일로 똑같으니까 사분의 일로 원래 한꺼번에 이렇게 동시에 묶을 수가 있지. 그리고 난 다음에 육십사는 이의 여섯 제곱인데 바깥쪽에 보니까 이분의 일과 삼분의 일 곱하면 육분의 일이야. 그러면 여기서는 요 삼분의 일을 떼버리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고, 얘는 십육의 사분의 일 제곱에다가 이, 이도 마찬가지로 육과 육분의 일이 떨어져서 이만 남았는데, 십육은 뭐냐면 요 두 개 숫자 먼저 마이너스 일에다가 십육은 이의 네 제곱의 사분의 일 승 아니냐. 그랬더니 얘도 떨어져 나가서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해서 일을 우리가 정답이라고 하자. 지금 이 문제를 조금 천천히 꼼꼼하게 풀었는데 혹시라도 모르는 학생들은 참고하면 돼. 한 번만 더 얘기하면 n제곱근 a라고 하면 a의 n분의 일 승을 뜻하는 거고, 루트 안에, 아, 루트 앞에 아무것도 써있지 않을 때는 우리가 이분의 일 승이라고 생각하고, 조그맣게 삼이 써있는 경우들은 a의 삼분의 일 승 정도라고, 이런 정도의 이해만 있으면 지수법칙의 계산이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이다.
자, 그 다음에 십 번 문제는 뭐 루트 안에 루트 안에 루트 안에 루트가 있고 막 이래. 자, 이럴 때 여기 밑에다 한번 크게 써볼까? 세제곱근에다가 a의 제곱근에다가 a의 네 제곱근에다가 a의 세제곱근 a다 이렇게 써있는데, 루트 안에 루트 안에 루트 안에 루트가 들어있는 경우에는 어떻게 하는 게 주로 좀 편할 거냐면, 이 자리에서, 자, 이거 잘 안 보이네. 자, 이 자리에서 이렇게 한 번씩, 자, 잘라서 한번 보자. 우리가 잘라서 앞에 있는 a는 삼분의 일 승이야. 다 곱하기다. 자, 요 안에 두 번째 a는 요게 이분의 일 승이잖아. 이분의 일에다가 삼분의 일을 같이 쓰고 있으니까 육분의 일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세 번째 a는 사분의 일에다가 이분의 일에다가 삼분의 일을 곱했으니까 이십사분의 일인 거야. 그 다음 a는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이분의 일, 삼분의 일이니까 칠십이분의 일 이렇게 돼 있어. 그럼 결국 곱하기니까 다 더하기로 쓰면은 a에 삼분의 일 더하기 육분의 일 더하기 이십사분의 일 더하기 칠십이분의 일이라고 정리하면 되고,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요 지수들을 그냥 편의상 칠십이로 통분을 좀 해주면 삼분의 일에다가는 어떻게 되냐면 이십사가 들어가고, 그 다음은 육분의 일은 십이가 되고 이십사는 삼이 되고 칠십이는 일이 될 테니까 얘네들을 정리해서 삼십육에다가 사십이 되겠네, 그지? 칠십이분의 사십. 그러면 사로 팔로 나눠서 구분의 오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돼. 자, 요렇게 되어 있는 형식의 문제. 몇 가지 패턴만 잘 기억하자. 지수는 어, 물론 어려운 문제들도 있지만 지수에서는 가장 기본적인 패턴을 조금 이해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십일 번도 역시나 마찬가지인데 루트 안에 뭐 루트 안에 루트 안에 루트가 또 있으니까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요 맨 앞에 있는 것부터 한번 봐봐. 요렇게 자, 얘는 a의 이분의 일과 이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일에다가 곱하기, 자, 얘는 삼분의 일이 있잖아. 삼분의 일이 있는데 밖에 루트를 쓰고 있으니까 육분의 일이 있는 거야.
위에 있는 a는 이분의 일, 루트만 하나 쓰고 있으니까 이분의 일이라고 하지 뭐. 나누기. 자, 요렇게 한 덩어리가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보니까 밑에 있는 a를 잘 봐. 제곱에다가 삼분의 일, 사분의 일이야. 그럼 밖에 있는 것만 봐도 십이분의 일인데 이를 곱해서 육분의 일이라고 쓰면 되고, 요 안에 들어있는 a는 이분의 일과 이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일이지. 그리고 요 안쪽에 있는 a는 삼분의 일과 이분의 일이니까 육분의 일인 거야. 자, 이렇게 또 한 덩어리가 있어. 계산할 때 여기 보니까 분모 분자가 같은 건 그냥 요거 지워버리자. 그리고 나누기는 빼고 곱하기는 더하는 거기 때문에 앞에는 사분의 일에다가 뭘 더할 거냐면 이분의 일 빼기 육분의 일을 더할 거라고. 그리고 나누기 다시 한번 a의 사분의 일이 뒤에 또 있어. 그랬더니 어떻게 되냐면 얘를 또 뺄 거니까 얘랑 얘는 또 지워져서 a에 뭐만 남냐면 이분의 일 빼기 육분의 일만 남아서 얼마야? 육분의, 육분의 삼에서 육분의 일 빼니까 육분의 이, 삼분의 일. 자, 이와 같이 a의 삼분의 일 승. 따라서 m값은 여기 보이는 요 m값 있지? m값은 삼분의 일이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십일 번도 그냥 지수법칙의 계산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십이 번에 보면 자, 요거는 조금 생각을 좀 해야 되는데 두 자연수 A와 B에 대해서 얘가 그리고 또 하나 얘가 모두 유리수가 된다. 자, 유리수에서 한번 생각해봐. 유리수. 어떤 수를 우리가 유리수라고 하냐면, 자, 예를 들자면 삼의 네 제곱이라든가 아니면 삼의 마이너스 일 승이라든가 아니면 뭐 여기에 들어있는 이런 수들, 이런 수들이라는 건 뭐 삼의 영승이라든가 이런 수들은 다 어떤 수냐면 정수지, 정수. 이 지수가 정수값을 가져야 얘를 우리는 유리수라고 얘기하는 거야. 지수가 정수다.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세제곱근에 자, 요렇게 자, 크게 한번 써본다. 칠의 a 플러스 일 승과 오의 b승인데 얘를 만약에 지수로 바꾼다면은 칠에 a 더하기 일 승을 삼으로 나눠서 삼분의 a 플러스 일에 오의 b를 삼으로 나눠서 삼분의 b가 돼야 되는데 유리수 안에는 원래 분수를 포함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얘가 분수인 건 문제가 안 되는데 여기에서 이 지수가 정수가 돼야 된다 이거야. 이 지수가 정수가 돼야 돼. 이 지수도 당연히 정수값이 돼야 돼. 근데 A와 B가 지금 자연수이기 때문에 정수라기보다는 자연수가 되겠지. 그러면 여기에서 B는 어떤 수가 돼야 되냐면 삼의 배수들이 돼야 돼. 이런 수들. 자, 그냥 하나하나 잘 봐. 여기에서는 그럼 A가 어떤 수가 돼야 되냐. A 플러스 일이 삼의 배수가 되려면 A는 이가 되거나 오가 되거나 팔이 되거나 십일이 되거나 이런 수들이 돼야 돼. 그래서 첫 번째 조건에서 첫 번째 조건을 만족하는 A와 B는 대략 이러한 수들이어야만 한다 라는 걸 하나 확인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으로 가면 오 제곱근의 칠의 A승과 오의 B 플러스 일 승인데 마찬가지로 지수처럼 한번 써보자. 칠의 오분의 A에다가 오의 오분의 B 플러스 일인 거지. 마찬가지로 얘도 자연수, 얘도 자연수가 되려면 여기에서 B는 어떤 수가 돼야 되냐면 B 플러스 일이 오의 배수가 되려면 B는 일단 사가 되고 구도 되고 그 다음에 뭐 다섯 개씩 더해지니까 십사도 되고 십구도 되고 이렇게 나갈 거고, 여기에서 A는 오의 배수니까 오나 십이나 십오나 이렇게 숫자들이 만들어질 건데, 우리가 지금 찾고자 하는 건 여기에 있는 B와 여기에 있는 B의 공통인 가장 작은 B를 찾는 거니까 B는 구가 가장 작은 수다 이거야. A는 오가 가장 작은 수로 공통인 수가 되는 거지. 따라서 A는 오라고 얘기하면 되고 B는 구라고 얘기할 수가 있지. 십삼 번 문제. <clears throat> 이백오십육분의 일. 자, 이백오십육은 좀 친숙해져야 돼. 이에 얼마냐면 팔 승이야. 이에 팔 승. 자, 친숙하게 좀 우리가 좀 기억을 해야 된다. 그러면 이백오십육분의 일은 이의 팔 승 분의 일이니까 이의 마이너스 팔 승이겠지, 그지? 그럼 거기에다가 n분의 일 승을 요렇게 올려놨으니까 마찬가지로 여기도 n분의 일이 올라가야지. 따라서 주어진 문제가 마이너스 n분의 팔 승인 거야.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 원소 중에서 자연수인 거. 그럼 얘가 자연수가 되려면 당연히 요 지수가 어떤 수가 돼야 되냐? 지수가 자연수가 돼야 된다 이거야. 지수가 자연수가 돼야 돼. 그러면 n은 팔의 약수. 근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팔. 이렇게 n값은 네 개가 만들어질 거고 n의 개수만큼 자연수의 개수 네 개가 역시 만들어지겠다. 그 다음 십사 번 문제에서 이 문제는 역시나 모의고사 문제로 과거에 자주 출제가 되던 문제인데 우리가 얘를 그냥 막 계산할 수는 없어. 왜냐면 A도 모르고 숫자도 뭔가 좀 많이 복잡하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맨 앞에 있는 요 덩어리와 맨 끝에 있는 이 덩어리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 이거야. 모양은 비슷한데 뭔가 살짝 달라. A의 마이너스 칠 승 더하기 일분의 일과 A의 칠 승 더하기 일분의 일은 어떤 식으로 더할까? 앞에 보이는 얘의 분모 분자에다가 A의 칠 승을 분모 분자에다가 동시에 곱한다 생각하면 분자는 A의 칠 승이 되고 분모는 A의 칠 승을 곱하면 A의 영 승과 A의 칠 승 그리고 뒤에 있는 건 그대로 건드리지 말고 그대로 한번 써보겠다 이거야. 근데 A의 영 승이 우리가 뭔지 알잖아. 사실은 일이지, 일. 해서 봤더니 분모도 같고 더하면 분자도 같아서 일이 되더라 이거지. 일. 그럼 어떤 얘기냐면 맨 앞에 있는 것과 맨 끝에 있는 걸 더해서 일이 된 거잖아. 그러면 그 다음 거랑 여기 그 다음 거를 더해도 당연히 일이 또 되겠지. 그 다음 거랑 그 다음 거 더해도 일이 되겠지. 그 다음 거랑 그 다음 거 더해도 일이 된다. 그래서 일만 네 개가 있는 이러한 상태라고 화-, 확인해주면 돼. 자, 십오 번에서는 이게 이제 지수법칙의 계산 중에 약간 특수한 형태로 나오는 문제야. A의 이엑스를 삼이라고 줬어. 자, 얘를 잘 봐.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할 거냐? 주어진 식을 어떻게 한다? 이용하겠다. 주어진 식을 최대한 이용하겠다. 그러면 옆에 나와 있는 문제를 보니 A의 x 빼기 a의 빼기 x에 a의 삼 엑스 빼기 a의 더하기 마이너스 삼 엑스 이렇게 돼 있는데 a의 이 엑스를 줬는데 여기는 이 엑스가 하나도 없어. 그래서 우리가 분모 분자에다가 a의 x승을 이렇게 동시에 분모 분자에다가 곱해준다라고 생각을 해봐봐. 그러면 분모는 a의 x승을 여기다 곱하면 a의 이 엑스가 되고 빼기 a의 x승을 곱하면 지수가 영승이 되니까 일이 되겠지? 곱하면 a의 사 엑스 더하기 또 곱하면 지수가 더해지니까 a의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된 거지. 자, 한 번 더 써볼게. 얘를 이렇게 쓰는 거야. 이 엑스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데 사 엑스는 a의 이 엑스를 제곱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a의 마이너스 이 엑스는 a의 이 엑스를 분수로 뒤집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래서 주어진 식에서 얘가 삼이니까 삼 마이너스 일분의 삼의 제곱 구 빼기 구 더하기 얘는 삼분의 일 이렇게 보는 게 낫지. 근데 이것도 계산할 때 계산할 때 잘 못하는 학생들이 많아서 분모 분자에다가 똑같이 그냥 편의상 삼을 곱해버려. 그럼 분모는 육이 될 거고 분자는 이십칠 더하기 일 해서 이십팔 하면 위아래 약분해서 삼분의 얼마? 십사 이렇게 써주면 답이 뭐 완성된다 이거야. 요 형태, 요런 형태의 문제들은 우리가 이제 문제집이라든가 뭐 기본적으로 알피엠, 센, 기타 등등 여러 가지 문제집에 다 나와 있어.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충분히 좀 연습을 하고 난 뒤에 다른 문제집을 푸는 게 좋아. 십육 번에 봐봐. 똑같잖아. 똑같아. 한 번 더 해보자. 자, 얘를 a의 x 더하기 a의 빼기 x에 ax 빼기 a의 빼기 x인데 분모 분자에다가 a의 x를 위아래 곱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분모는 a의 이 엑스 더하기 일분의 분자는 a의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다. 얘를 삼분의 일이라고 하지. 근데 이제 우리가 이 방정식을 풀기 위해서 학생들이 뭔가 a의 이 엑스가 있으면 좀 헷갈리거나 이럴 때도 있으니까 그냥 편의상 k라고 놔보자 이거야. 그랬을 때 K 더하기 일분의 케이 마이너스 일은 삼분의 일인 거고, 계산하는 방법은 이렇게 대각선 대각선 곱해서 삼 케이 마이너스 삼은 k 플러스 일이니까 이 케이를 사라고 치고 k를 이였다 이렇게 말하자 얘가. 근데 k가 뭐야? 얘잖아. a의 이엑스를 이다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하자 이거야. 그러면 양변 제곱하면 뭐가 되지? 양변 제곱하면 사 엑스가 된다. 제곱한다는 말은 지수에다가 이를 곱하라는 거야. 양변을 제곱해서 사를 답이다 이렇게 말한다. 자, 십칠 번 문제 역시나 방금 전에 했던 것과 비슷한데 여기에 나와 있는 요 에프엑스 있지? 그럼 방금 했던 거에서 그걸 참고로 해서 이걸 만약에 분모 분자에다가 a의 x승을 곱한다고 치면 a의 이엑스 더하기 일에 a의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고, 에프피를 한번 봐봐. 에프피가 a의 이피 플러스 일에 a의 이피 마이너스 일인데 얘를 이분의 일이라고 했어. 방금 했던 계산 다시 한번 a의 이피를 그냥 편의상 k라고 치고 k 더하기 일분의 k 마이너스 일은 이분의 일이지. 어떻게 계산해? 대각선 대각선. 이 케이 마이너스 이는 k 플러스 일이니까 k가 삼이었다. k가 뭐였지 지금? a의 이피승을 삼이다 라고 말한다. 혹시라도 여기에서 조금 더 이제 감이 오는 학생들은 a의 p승을 제곱한 게 삼이다. 자, a의 이피승이 뭐라고? a의 p승을 제곱한 것이 삼이었다. 그러면 a의 p승은 루트 삼 이렇게 쓸 수도 있는데 그거는 필요하다면 써보겠다 이거야. 자, f의 q 역시나 마찬가지로 f의 q는 x를 q로 바꾼 거니까 a의 이큐 플러스 일에 a의 이큐 마이너스 일을 삼분의 일이라고 한다. 같은 방법으로 a의 이큐 좀 불편하니까 얘는 그러면 m이라고 한번 해보자. m. m 더하기 일분의 m 마이너스 일이 삼분의 일인 거지. 그러면 대각선 대각선 곱해서 삼 엠 마이너스 삼은 m 더하기 일이고 그러면 m 값이 이엠은 사니까 m은 이가 돼서 얘는 a의 이큐승이라고 우리가 일단 자 헷갈리니까 조금 네모 박스만 좀 쳐놓고 요런 것들을 우리가 지금 찾아놨어. 자, 지금까지 뭐 한 거냐? 문제를 푼 게 아니라 문제를 정리한 거야. 자, 문제를 정리했는데 그 다음은 이제 뭘 하라고 돼 있냐면 F의 P 플러스 Q니까 문제에다가 그대로 그대로 집어넣어봐. 여기 요 자리 있지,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에다가 X 자리에다가 P 플러스 Q를 그대로 집어넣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거야. A에 이 괄호 P 플러스 Q 더하기 일분의 A에 이 괄호 P 플러스 Q 마이너스 일 이건데 괜히 식이 복잡해 보여. A에 자, 이 분배하면서 곱하기로 변환 요렇게 분배해주고 곱하기는 더하기, 그치? 요렇게 생긴 거야. 역시나 A의 이피 곱하기 A의 이큐에 빼기 일 요렇게 돼 있지. 우리 앞에서 이미 다 구해놨잖아. A의 이피가 삼이라는 거, A의 이큐가 이라는 거 다 구해놨다 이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분모는 칠, 분자는 오. 계산이 조금 복잡하긴 했는데 요렇게 나와 있는 요 문제야. 지금 요 문제 잘 봐. 앞에 있는 것들을 잘 정리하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거를 한 번 더 정리해주면 되지. 자, 십팔 번은 이게 이제 도형에 관한 건데, 이게 어, 내가 색깔을 좀 이거 칠판처럼 바꾸다 보니까 이게 사진은 변환을 못 해가지고 음, 그 뭐 그런 거는 조금 이해를 좀. 음. 자, 부피가 사인 어떤 육면체가 있다. 그러면 한 변의 길이를 우리는 일단 뭔지 모르니까 A라고 하자. 이거 A. 한 변의 길이가 각각 A인 이런 정육면체가 하나 있더라. 그러면 부피는 우리가 어떻게 구하는 거야? 가로 세로 높이를 몽땅 곱해서 A 세제곱이 부피인데 그 부피가 사였어. 그러면 A는 뭐야? 사의 반대쪽에다가 삼분의 일 승을 한번 붙여버려. 그냥 요렇게 일단 놔두자. 나중에 정리를 하기로 약속하고. 또 하나 더. 문제에 보이는 것처럼 이 대각선 길이 보이지? 요 대각선. 요 대각선 길이는 밑면에서 보면 밑바닥이 정사각형인데 그 정사각형의 대각선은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얘를 A 루트 이라고 말할 거란 말이야. A 루트 이. 그러면 여기에 보이는 요 정삼각형 있지, 이거. 얘가 정삼각형인데 그럼 학생들은 여기서 뭘 알아야 돼? 정삼각형의 넓이 공식이 뭘까? 이걸 생각해 봐야지. 정삼각형의 넓이는 사분의 루트 삼 곱하기 한 변의 제곱이었다. 이게 정삼각형의 넓이야.
문제에서 지금 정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게 문제니까 얘를 일단 정리해보자. 사분의 루트 삼에다가 얘를 제곱하면 a제곱에 곱하기 이가 돼서 이는 떨어져 나가. 그러면 이분의 루트 삼 곱하기 a의 제곱인데 여기에서 그러면 a를 제곱하면 어떻게 돼? 사의 지수에다가 이를 곱해주면 돼. 근데 사는 이의 제곱이었잖아, 원래. 그러니까 이의 삼분의 사 지수끼리 다시 한번 곱해주면 된다 이거야. 자, 저렇게 바꿨어. 이의 삼분의 사승으로 바꿨어. 그러면 여기에서 더 정리를 어떻게 하냐. 루트 삼은 삼의 이분의 일승이라고 치고 이의 삼분의 사승과 이분의 일을 곱할 거잖아. 그러면 자, 이분의 일을 여기다 곱하면 어떻게 돼? 이건 어떻게 되냐? 이는 얘는 이의 마이너스 일승이니까 앞에 있는 삼은 그대로 이분의 일승을 쓰고 얘는 지수에서 일을 빼버려서 삼분의 일승이라고 이렇게 써주자. 그랬더니 여기 문제에 보면은 이의 p승과 삼의 q승인데 얘가 q가 되는 거고 얘가 p가 되는 거지. 그래서 p는 삼분의 일이다. q는 역시 이분의 일이다. 요렇게 정리가 되겠다 이거야.